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좀 특별하게 시청자와 함께 5인큐를 잡아서 갱맘님이 리드하는 게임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오케이.
아, 정글 때문에 빡치셨어요 어제? <laughs>
아니, 뭐만 하면 top을 해서 다리우스 같은 거 하고 싶은데 계속 정글이 잡히니까. 그래서 정글 한번 배워놓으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예 못하니까. 과연 어디 잡힐까? 이거 봐. 왜 이렇게 잡히는지 모르겠다.
신기하다.
라이어 이 들아 차라리 정글이 잡혔습니다. 수락하시겠습니까? 이걸 한 번쯤이라도 물어보면 모르겠는데 들어가가지고 정글이 잡히니까.
아, 맞네. 천재인데. <laughs> 라이어 지금 뭐 하십니까?
아니
이거 지금 바로 의견 수렴 들어가야죠. 이거 너무 좋은데?
게임을 못해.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지금 정글을 배우겠어요.
아무무 마스터 이 워윅. 근데 솔직히 마스터 이 좀 재밌긴 하거든요.
마스터 이 하고 싶다.
마스터 이 하고 싶다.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이거 죽어요. 이도 안 꼈다. 죽어요 지금 이거. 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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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소. 때리고 평타 때리고.
마스터 이 하고 싶다.
뭐 첫 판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우디르가 마이보다 훨씬 쉽거든요.
네.
이거 보니까 마이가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네. 우디르로 jungling을 보여드릴게요.
네. 우디를 알겠습니다. 오늘 과외 제대로 받았어. 제가 이제 챔프 폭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이거? 매주 이렇게 넓어지면 큰일 났네, 이거. 오. 자, 그러면 오늘은 갱맘님하고 같이 하는 5인큐는 어떨까? 그걸 한번 경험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어디서 들어오죠?
여기서.
아, 제가 여기서 해요?
저 제자리 가서 할게요.
<laughs> 보통 원래 게스트가 저렇게 사이드로 빠지지 않나? 아, <laughs> 내가 여기 남았네.
아니, 갱맘님이 그 메인이 돼가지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살짝 초대석 느낌으로다가.
네, 그렇죠. 다리 밴. 상대방이 다리를 밴한다? 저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요. 왜냐하면 쟤도 하수란 얘기야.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laughs> 아, 맞네 맞네. 뭐야. 미래 전략 기획실장님 챔피언 선택을 안 하셨는데요?
왜? 아니, 도대체 방송을 할 수가 없어. 아니, 왜 챔피언을 왜?
<laughs>
아씨.
뭔가 시트콤 보는 느낌?
아, 기대된다.
분노를 막을 수 없다.
이거 완전히 그냥 그 찐텐으로 해주세요.
찐텐으로? 아, 대회하듯이?
네.
오케이. 그러면 제가 찢어 발기겠습니다.
네, 찐.
아, 우리 팀 조합이 <laughs> 미드 가렌 너무 든든한데. 아, 근데 내가 키보드 누르는 습관이 좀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 있어요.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다 E 있어요?
네, 있어요.
E 박아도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때리고 죽이죠. 따라와봐요. 플래시 쓰고 W평. 오케이. 먹어요, 먹어요. 나이스. 내려갑니다.
와, 깔끔 선생님.
아! 네, top 따나요? 아, 보여주나요? 그거? 애매하긴 한데 스웨인이라.
어, 어,
아이고, 제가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일로 와라 친구야.
와,
오케이. 그려졌다 이 게임. 죽이죠 이거? 죽일게요. 오케이. 이번에 샤코가 용을 먹는다? 그럼 여기서 게임 끝. 아이고, 용을 먹고 계시네 선생님. 선생님, 그 용 드실 때가 아닌데 지금. 그거 레드하고 정글 싹 털리시는데 이러면. 들어갈게요 그냥 이거. 이거 징크스부터 봐요. 징크스부터.
왜 이렇게 세냐? 저렇게 세도 되는 거야?
오케이. 뭐야. 아, 샤코 박스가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게임은 끝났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스웨인 봐요. 스웨인 가렌 스웨인 봐요. 스웨인 스턴 넣고 오른 궁 써주면 좋아요. 오케이. 자, 전 빠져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왜냐면 적블루가 좀 있으면 뜨기 때문에. 지금 4렙차 정글 저 12렙입니다. top 갑니다. 자꾸 왔네요. 두꺼비도 살아있네. 아마 이 정도면 글골 한 만골 정도 차이 날 것 같은데. 이제 이때부터는 우리 정글 안 먹어도 돼. 이렇게 유리하잖아요. 지금 정글 9렙 대 13렙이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적정글 쪽으로 달립니다. 여기 지금 이제 먹다 보면 이제 샤코가 여기로 올 거야. 샤코가 bottom 쪽으로 여기 쓱 하고 못 치고 딱 보이죠? 못 먹게. 네, 지금 방해해주고. 징크스 와도 괜찮습니다. 왜냐? 나 더럽게 세니까. 샤코 잡아주고. 아이고. 오, 죽었다. 지금 보시면은 레벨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18분에 CS 190개 먹고. 그러니까 적한테 선택지를 많이 안 주는 거야. 죽는다라는 선택지밖에 내가 계속 주는 거지. 뭐야, 싸우네. 건방지죠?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지금 앞으로 나와.
와, 2대1도 스웨인 빡세네.
아이고, 끝났네. 재미없죠 이렇게 게임하면.
와, 뭐야? 뭐 아무것도 안 하네? <laughs> 그러면 갱만이 한번 오른하는 거 보여주실래요?
오른이요? 아, 뭐, 괜찮죠.
네.
예, 제가 오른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오른으로도 캐리가 가능해요?
아, 되죠. 오른은 좀 빈약할 수 있어요, 아까 그거보다는. 사일러스 나온 것 같은데? 사일러스 상대로 근데 이기는 빌드가 있어요 또. 저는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오른으로 첫 아이템을 롱 소드 살 거예요.
아, 오른.
롱 소드. 이렇게 시작해줄게요. 이러면 이제 장점이 뭐냐, Q 데미지가 1렙 때 120이야. 오우, Q 데미지 봐.
내가 볼 때 이 게임 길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냥 타보죠.
왜냐면
살짝 각 주는 척 하면서 여기서 적당히 빠져주면, 응? 발로 안 차요? 뭐하지? 헤카림 온 거 같은데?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둘 다 잡자, 둘 다. 잡을만하다. 잡나 저거? W 있을 텐데 쟤. 잡았다. 나이스. 까비.
와, 살았어. 와, 선생님! 와, 저걸 붙는다고?
This is class. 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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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와줘! 오케이! 다 잡았다 이거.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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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좋았다. 후! 완벽한 어그로 핑퐁. 오른 12분 포블 냈습니다. 사일러스 블루 먹고 있는 거 봐. 저거 분탕 쳐야겠다. 기분 너무 좋게 먹고 있거든. 이런 것도 방해해주면은 그만큼 기분 좋은 게 없거든. 뚱땅 깡.
어우, 잠시만. 얘가 내가 끊었는데. 뭐야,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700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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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까비.
와, 이렇게 세게 나온다고?
뭐야, 미드 다 죽었네? 무슨 일이죠?
오른으로 가능한가요? 지금 이 상황도?
아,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좋다, 좋다. 저건 잡았다. 저건 잡았고, 일단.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방금 너무 좋았어요. 오케이, 텔 탔다, 텔 탔다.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싸울 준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웅. 깡. Airborne W. 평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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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뭐야, 다 쓸렸어. 뭐에 쓸렸어, 이쪽. 오, 펜타 줄 뻔했네.
안 죽어, 오른. 이렇게 안 죽는다고?
아, 너무 강력하다, 애들. 까비. 내가 딜템을 좀 가야겠는데 다이브 하면은 막을만 하겠다. 다이브 유도 한번 해보죠. 제가 뒤에 있을게요. 다이브 한번. 지금, 지금, 지금. 이런거, 이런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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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렇게 잡았고요, 저거는. 천천히, 천천히. 빠지고, 빠지고. 이렇게 잘 빠졌고. 와, 세나가 왜 이렇게 세죠? 세나가 너무 잘 컸는데요, 선생님?
아, 세나 왜 이렇게 키웠어? 아, 서포 차이가 너무 심하다.
<laughs> 모랑 오른 갑니다. 사일러스 와라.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사이드를 뚫어야 된다. 뭐 이 새끼야. 댐지가 좀 세지? 좀 얼얼할 거야 이번에는. 들어가고. 죽지만 말아요, 죽지만. 이거 바론만 안 나가면은 제가 사이드로 캐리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죽고. 오더 들으세요, 오더. 죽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더 들으세요, 오더. 죽지 마세요. 이거 더우면 말해야 돼요. 더우면 걸리면 안 돼요. 거기 타워 쌍둥이에서 막아. 아이고, 저 텔 탈게요.
와, 너무 센데, 너무 센데.
봐줘, 봐줘, 봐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요. 킹만해, 킹만해.
이렇게 버티면서 버티면서. 오케이, 세나 죽었고. 그냥 막아요. 라인만 막아. 라인만. 뒤에. 오케이. 봐주세요, 봐주세요. 세나 봐주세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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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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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아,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세나 잡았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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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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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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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사일러스. 오케이, 사일부터 잡자. 아이고.
나이스. 야스오 1대1? 와, 오른이 이렇게 한다고?
어이구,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일로 와, 친구야.
와, 설마. 와, 선생님!
하!
미쳤다! 오른을 어떻게 저렇게 하지?
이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이거 세나만 노려요. 야수 없어서 내 궁 못 막아. 세나 보이면 바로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이거 뒤에 싸운다.
뒤에 봐줘, 뒤에 봐줘요. 싸워, 싸워, 싸워.
아, 이거 동선이 잘못됐어.
세나 없다, 세나 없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잡았어요.
나이스. 와.
욕먹고, 욕먹고, 욕먹고. 천천히 빠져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죽으면 게임 끝나. 시간만 끌어야 돼. 지금 우리 애쉬 아이템 나올 시간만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우리 레드 쪽에 와드 좀 박아주세요. 바로 칠 수 있어요, 얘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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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봐줘야 돼요. 쟤네 좀 빨라. 이미 먹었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먹은 거 같은데. 아, 까비. 맞아, 이거 봐줘요, 이거 봐줘요. 저 봐줘요, 저 봐줘요. 아이고, 뭐야. 사일러스. 사일러스 이거 천천히 여기서 싸워, 여기 싸워. 애쉬 봐줘, 애쉬. 아니 그 세나, 세나, 세나. 세나 봐줘야 돼. 세나, 세나.
아, 사이러스. 아.
아이고, 안됐다. 끝났다. 까비. GG. 보이죠? 딜량. 네.
네? 요것이 오른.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자랭을 하는데 우리 팀이 레벨 높으니까 상대방 레벨 높아요.
네. 네.
진짜 어쩔 수 없이 발릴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져야죠 그럼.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아, 원래 못하면 지는 거예요. 패배를 받아들일 줄도 아는 게 이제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 네. 야, 오른으로 했을 때 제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엄청 침착하다, 오른이. 딱 보기만 해도 이 움직임이 이상한 움직임이 없어요.
아, 네. 든든하고. 그렇죠.
느리지만 보는데도 정신이 하나도 없지 않고 안정감 있게 돌아다니더라고. 아, 그래서 그걸 보고 좀 배웠습니다. 네. 다음 주는 어떤 컨셉으로 또 과외를 받을지 모르겠으나 다음 주에는 아마 또 다리우스하고 또 그 다음 챔프, 그 다음 주엔 또 그 다음 챔프, top의 그 다음 챔프 또 배워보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